지금 시흥 하늘휴게소 지나가는데 멋있다. 다리로 돼 있는 브릿지. 브릿지네. 다리, 다리. 아, 그렇구나. 아이고, 참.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그냥 금방 가요. 어. 뭐, 뭐 갈매기살 세트로 조금 나가요? 아니면 뭐 주로 나가는 게 막창하고. 아, 어. 근데 저기 제주 거가 어때요?
약 일 킬로미터 앞 조남 분기점에서 판교, 평촌, 산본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갈매기살? 드실 만한, 아, 괜찮아요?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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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거기 저 오는 거 수입산 썼어요? 어, 처음에? 아니면 국내산? 네.
약 오백 미터 앞 조남 분기점에서 판교, 평촌, 산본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예. 아, 그 조시현 셰프님이 고기를 너무 잘 다루니까 잘 다루시잖아요, 고기를. 그래서 참. 아하. 그 큰, 큰 형은 저기 형도 장사 잘 되는 것 같던데 엊그저께 지나가면서 또 보니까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잘 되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, 조남.